아니, 부엌에 그 립톤 아이스티가 있길래 먹어야지 했는데.
보이지 않는
아케이드 같아 게임! 아케이드인 것 같아 내가 하는 게. 저렇게 하냐? 오, 잠깐만. 아! 진짜라! 야, 내 겁이 없어졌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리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아케이드 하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하지? 부엌에 립톤 있길래 타왔는데 소음이 존나 많이 됐네요.
징표를 남겼다.
진짜 아이씨, 겁대가리 하나도 없어서. BEWHY
먹잇감을 찾.
이게 유행이라며. You get me now! 야! 괜히 쩔었다.
명예를 되찾겠다.
그야말로 복수라.
저기 거점을 빼앗고 있다.
똑똑, 내가 왔어요.
막아라. 보이지 않는
루시우 받았다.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식은 죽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늑대의 눈으로 봐라.
확인했다? 음성 하나 보다. 어?
와, 디바님 나이스.
어?
겐지 밀었어요? 아, 안 밀었다.
여기 정면에 호그랑 리퍼 있거든요. 호그 오른쪽.
아, 까비.
아, 난데 맞고 죽였어.
먹잇감을 찾.
겐지.
나이스. 네, 리스폰 꼬였어요.
숨을 곳은 없다.
아, 나 수면. 씨발.
아픈데.
기만 전수.
메이 shift 렉 차주.
야, 미친 미안하다. 야, 미안.
저 궁 쓰고 죽었거든요. 애들 얼어있을 거예요. 거점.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늑대의 눈으로
아, 수면, 씨발.
빨리 가, 빨리 가.
아, 수면인데?
오카비요
한조님 궁 호응 되나? 나이스.
나이스. 뒤 겐지. 겐지 컷, 나이스. 아, 잘 막았다. 아, 두 칸이네. 아, 수면 때문에.
궁극기가 준비됐어.
늑대가 먹잇감을 찾
메이가 궁 되게 빨리 차요. 좋아요.
야, 나 진짜 이거 이게 있어요. 진짜 아케이드 후유증이라고. 난도 후유증.
표를 남겼다.
아, 죽는다. 아, 씨발. 아.
미친.
이거 위기다.
자리야, 궁 몇 번인가요?
조여주.
비빌 거로 바꿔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
내 눈으로 봐라. 내 화살은 그 요정을 찾아낸다.
야, 잘 비볐다, 한조로.
나이스요.
아, 맥크리 너무 잘 쏜다.
잘 맞고 있네요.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 맥크리님 입구에서 자요.
윈스턴?
윈스턴 반피.
내 안의 늑대를 준비가 됐다. 지표를 남겼다. 오카비요 와가 테키오쿠레.
리퍼 왼쪽으로 순간이동했어요.
좀 멈추지.
왼쪽.
오른쪽 아니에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왼쪽 보고 순간이동했어요.
아, 저, 리퍼 정면이에요.
내 눈으로 봐라.
한조 재밌다. 오메 씨발.
겐지 피세칸.
리퍼 반피.
늑대가 먹잇감을 찾.
위험해요, 위험해요.
내 화살은
거점에다가 얼렸어요. 궁 썼어요.
나이스.
윈스턴 개피.
막을 수 있겠다. 잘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윈스턴 궁 빠졌고, 아나 궁 빠졌고.
하나, 둘, 셋.
아,
최고다.
윈스턴 컷.
따라다따.
겐지 궁 안 빠지지 않았나?
얼방 써도 궁 되게 빨리 차요.
솔저 나왔어, 솔저. 트레이서도.
나 궁 22%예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내 안의 늑대를 준비가 됐다.
공원. 자리 오른쪽. 왼쪽인가? 윈서 피 개피.
오카비오 와가 테큐 쿠라이.
나이스, 막은 거 같은데?
아, 부착이에요, 저.
Yes!
트레이서. 나이스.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착.
응, 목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요.
잘 막았다. 에이.
점수 0대 1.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좀 하네. 아우, 덥다. 방음부스 문을 닫으면 덥고, 열면 약간 춥고. 롤드컵이에요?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롤드컵 소리 나는데?
아니요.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아, 축구예요?
네, 몰라요.
롤드컵인 줄.
옳은 길로 갈 수 있어.
요즘 롤드컵 한다길래.
형이라 부르지 마라.
네, 롤 안 봐요? 저도 다 못하는 애들이라서.
내가 알던 겐지가 아니다.
공격 시작까지
근데 쟤 보래요. 존나 잘 나름 쟤. <laughs>
기다리기 지치는군.
<laughs> 병신 새끼야 이거. 탁월한 병신이야.
어떻게 해요? 그냥 막 돌리는 건가?
4, 3, 2,
아, 그러면
공격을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아, 아닙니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로드 있어요, 로드.
오른쪽에 로드.
보이지 않는 것을.
오, 그래, 아직 있어요.
예.
아,
자요, 호드.
호그 자요.
자, 들어가죠, 이거?
들어갈게요.
맥크리 피 두 칸. 자리야 피 개피.
아. 리퍼도 개피였는데.
자리야 진짜 개피.
한조님, 뒤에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식은 죽 먹지.
에레이 죽여라 이 새끼들아.
아, <laughs> 한조 실수했다. 제가 한번 돌아볼게요. 저희 거점 바로 들어가 볼 테니까 어그로 끌리면 들어오세요.
존나 싱거워 립톤.
네.
왼쪽 방에 리퍼.
들어왔어요, 거점.
궁극기 충전 중이다.
거점 들어왔어요.
호그 왼쪽 그래. 아이고.
거점 들어왔어요, 저.
먹잇감을 찾.
兵强，升起来吧。
아, 이거. 아, 씨발.
윈턴 아니 크리 개피.
이거 저 들어보고 쟤네 빠질 때 들어오셨어야 되는데.
표를 남겼다.
안타깝네.
루시오 잘랐거든요. 이거 계속 그냥 합류 되는 대로 바로바로 밀고 들어가면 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루시오 합류하기 전에 빨리 밀죠.
오카비오.
나이스.
아, 씨발. 뭔데?
자리야 개피 한 대만. 나이스.
궁 있거든요? 이거
왼쪽 2층에서.
막았어요.
나이스 디바님 컷.
내가 죽겠다.
내가
나도.
나이스.
먹잇감을 찾아.
바로 밀고 들어갈까? 혹시 메이궁 썼나요?
왜 안 쓴 것 같은데?
안 썼어요.
아이고, 우리 자리야님 죽었다.
내 화살로 표적을 찾아낸다.
레몬님 생가입 감사합니다. 아, 야, 이거.
들어가 볼까요?
예.
들어갈게요.
돼지 왼쪽 개피.
메이 개피, 메이 왼쪽.
돼지 이겼다!
애들 거의 다 개피인데 아까
아, 다 살아났네, 씨.
오카비요. 와가 테큐
아, 아깝다 이거.
내가 뒤에 다 땄는데.
한조 살아있었네.
제 뒤에 다 땄어요. 돼지 1대1 이김. 아, 깝네.
별일 아니었어.
디바 나왔어요, 디바.
좀 쏘면 안 됐는데. 쟤랑 맞췄어야 되는데.
치유의 노래 간다.
만들어야지 뭐.
내 화살은
맞았다. 아, 왜 안 맞냐?
무리야.
들어갈까요?
공차요, 디바.
리퍼 개피 망령 빠져요. 지금 잡아야 돼.
보이지 않는 것을
쏘지 말지.
아, 안 챙겨졌어.
아, 죽었다, 씨.
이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아깝네. 이거 디바를 바꿀까요?
지표를 남겼다.
근데 바꾸면 뭘로 바꾸지?
리퍼나 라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맥크리 할게요.
광역딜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너 트레이서도, 아, 이거, 로드호그로 할까? 로드호그 할게요, 로드호그. 원딜기는.
아흐.
이것도 너프의 도시.
아, 그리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네, 디바 뻘궁.
트레이서.
들어가죠.
디바 끌었어요.
내 안의 늑대를 끌어낼 준비가 됐다.
들어가죠, 이거.
리퍼 뒤에요. 개피. 리퍼 컷. 자라궁 몇이야? 빨리 말해.
아, 죽는다, 씨발. 아, 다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메이 빠졌어요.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
이거 로드 빼고 다 궁원. 저희 팀. 아, 모여서 가죠? 다 궁원인데.
아, 안 보인다.
늑대의 눈으로 봐라.
메이 여기 오른쪽에서 낚시하고 있거든요. 입구 오른쪽 아시죠?
아!
여기 보이시죠?
리퍼 내려.
죽을래나?
예, 제 끌게요. 메이 끌었어요.
아이고.
아, 아깝다. 메이 벽 빠졌어요.
메이 shift 빠졌어요.
트레이서 컷 들어와요.
들어가죠.
궁 쏴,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메이 쪽에.
리퍼 끌었어요.
와가 테큐
와우.
라인도 잘 들어갔는데?
와우, 내 궁이 없네?
아, 부착, 저 부착.
오!
와, 이거 좀 크다.
아나님!
아, 저한테 죽었나요? 아, 벽으로 빠질라 했어요.
나이스.
얼굴을 저한테.
나이스. <laughs>
최종 점수 2대
아, 개 놀랬네.
나 2층에 있었는데.
두 명 죽어가지고. 2층에 있었는데 죽었어요?
2층에 있었는데 누군가 점프해가지고 폭탄 맞췄어.
아, 점프. <laughs> 아, 죽는 순간 점프했다, 참. 미안해요.
썰었다.
사실 노렸어요. 한조 싫어해가지고, 제가.
최고의 플레이.
아, 죄송.
난 죄가 없는 것 같은데.
오카미요. 와가 테큐 쿠라이.
<laughs> 뭐야, 이거.
돼지가 안 죽더라고요. 나 개피였는데. 좀 다 주셨어요, 제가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
얘 주지 마요! 주지 마! 오케이. 안물.
섭섭하네요.
눈반이로 떠납니다.
<laughs> 염불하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뭐하냐?
아, 다행이다.